두 번째 설교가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예수님의 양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수님께서 유대에서 사마리아 지역으로 오셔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걸어서 오신 관계로 많이 피곤하시기도 하고 육체적으로 배가 고프셨기 때문에 제자들이 동네 수가성 마을로 양식을 구하러 갔었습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는 낮 열두 시 뜨거운 시간에 물길로 온 여인과 대화를 나누면서 시간을 갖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이 양식을 구해가지고 와서 예수님 앞에 양식을 드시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양식에 대해서 별로 집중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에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양식이 있다. 제자들이 의아해했을 때 예수님은 자신의 양식을 제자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삼십사 절, 여기 삼십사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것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을 때 그 뜻이 무엇이었을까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셨던 일, 예수님께서 완전히 성취하셔야 했던 그 일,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너무나 분명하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양식은 바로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일을 또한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제가 예배를 시작하면서 읽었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의 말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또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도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양식으로 삼으셨던 그 일, 온 세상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 영혼을 구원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맡겨 주셨습니다. 여러분, 양식은 우리가 꼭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누구나 양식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동물도 마찬가지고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 같이 동물들은 양식을 얻기 위해 육식동물들은 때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먹을 것을 찾죠. 사냥을 합니다. 예수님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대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위험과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사마리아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영혼에 대한 갈망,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먼저 유대인들이 상종도 하지 않는 사마리아 여자에게 다가가셨고 그녀에게 말을 전했습니다. 피곤하신데도 불구하고 배가 고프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의 양식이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다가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마리아 사람들과 어울리며 사마리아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오직 사마리아 여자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에 반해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혀 예수님과는 달랐습니다. 그들이 양식을 구해가지고, 예, 오늘 핸드폰 소리가 자꾸 날 조짐이 보이는데 예, 무음 처리하시든지 끄시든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방해죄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자꾸 까먹잖아요, 제가 하다가. 그렇죠? 절대 핸드폰은 꼭 예배 드리기 전에 또 써놔야 되겠네. 핸드폰 꼭 끄시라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대해서 양식으로 삼았을 때 그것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직 사마리아 여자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집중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렇지 않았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하는데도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저 여자와 대화를 나눌까? 그들은 예수님이 이 사마리아 수가성에 온 이유도 정확히 알지 못했고, 그리고 예수님이 왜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나누는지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궁금은 했지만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더 이상 묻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마리아 마을에 가서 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에 대해서도 제자들은 그렇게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보좌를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에게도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다른 인사말도 하지 않고 다른 거칠의 말을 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얘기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니고데모가 또 물어봤을 때 사람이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예수님은 영혼 구원하는 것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를 향해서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죠. 우리가 영혼을 구하는 것, 그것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을 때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대한 갈망이 우리 마음속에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에 대한 갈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바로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이 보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삼십오 절, 삼십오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예수님은 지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과 만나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고 동네에 뛰어 들어가 가지고 동네 사람들에게 전도를 했습니다. 와서 봐라. 이 사람이 바로, 이분이 바로 메시아가 아니냐. 이분은 나의 과거의 모든 삶의 여정을 다 알고 있었다. 이분이 바로 메시아다. 그래서 이 사마리아 수가성에 있었던 사람들, 산동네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만나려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때 당시의 옷은 주로 다 흰옷이었죠. 그러니까 사마리아 수가성 사람들이 산에서부터 흰옷을 입고 쭉 내려오는 모습이 마치 휘어져서 추수할 곡식처럼 보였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제자들에게 밭을 봐라, 눈을 들어 밭을 봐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라고 하지만 바로 지금이 추수할 때가 아니냐. 저 사람들이 지금 저렇게 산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저 사람들이 바로 구원받아야 할 사람들이 아니냐. 예수님의 눈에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이 보여진 것이죠. 예수님의 눈에는 언제나 구원받아야 할 불쌍한 영혼들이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영혼 구원하는 것을 양식으로 삼았고 그것에 대한 갈망이 있었기 때문에 언제나 영혼이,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 예수님의 눈에 보이셨던 것입니다. 사마리아의 여인을 비롯해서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사마리아로 오신 것이고, 또 오병이어 현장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목자 없는 양 같은 유리하는 불쌍한 영혼들을 보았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는 목자 없는 그런 영혼들을 예수님께서 보신 것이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동안 부지런히 자신이 찾아야 할 영혼들을 찾아다니시면서 그렇게 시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루 종일 수고하고 나서도 우리가 다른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해야 한다. 그리고 때로는 위험한 곳을 다니시면서 전도를 하셨습니다. 유대 땅에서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그렇게 했었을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다시 우리가 유대 마을로 가자. 그랬더니 제자들이 방금 전에도 그 사람들한테 돌 맞을 뻔했는데 또 그곳으로 가자는 것입니까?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그곳으로 가시려고 했었던 것은 그곳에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여기 사십삼 절, 사십삼 절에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지금 사마리아 사람들과 같이 이틀 동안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기쁘고 감격적인 일들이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영접하고 기뻐했죠. 예수님이 사마리아 수가성 사역은 대성공이었습니다. 너무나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곳에 계속 머무셔도 될 텐데 예수님께서는 딱 이틀만 사마리아 수가성에 거하시고 다시 갈릴리로 가시려고 합니다. 그 갈릴리는 어떤 곳입니까? 사십삼 절에, 사십사 절에 나와 있는 대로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을 때 그곳에서 예수님은 배척을 당했습니다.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셨을 때 그 사람들이 분노를 해가지고 예수님을 끌고 저 산 동네 바깥으로 낭떠러지로 끌고 가가지고 예수님을 미쳐버리려고 그렇게까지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어려웠던 갈릴리로 지금 다시 또 가시려고 하는 것이죠. 왜 그런가 하면 그곳에 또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구원받아야 할 영혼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한 번, 두 번 전도하신 것이 아니라 때로는 반복하시면서 다시 또다시 이렇게 구원받을 영혼이 있는 곳에 영혼을 향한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찾아다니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영혼을 구하려고 하는 갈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영혼들이 잘 보여집니다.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이 보여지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만 않지는 않지만 조선 선교의 아버지라고 하는 가우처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미국의 감리교회 목사님이셨는데 이분이 왜 조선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가? 우리 한국교회는 이 가우처 목사님에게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이 가우처 목사님이 우리 한국 조선 선교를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는가라는 것들을 생각하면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천팔백팔십이 년에 미국과 우리나라 간에 수호 조약이 맺어졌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이 천팔백팔십삼 년 그 다음에 푸투 공사를 우리나라에 파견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답례로 고종 황제가 그 다음해인 천팔백팔십사 년에 민병익을 단장으로 해가지고 민영익을 단장으로 해가지고 보빙 사절단을 열한 명을 구성해가지고 미국에 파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보빙 사절단, 고종 황제가 보낸 사절단이 인천항에서 출발해가지고 일본을 거쳐가지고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워싱턴까지 삼 일 동안 대륙횡단 열차를 타고 이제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사진, 여러분 이제 사진도 볼 수가 있지만 그때 당시에 우리 조선 사람들이 어땠습니까? 이런 하얀 옷에다가 도포에다가 머리에 큰 갓을 쓰고 보따리 챙기고 그 모습을 타고 기차에 일행이 삼 일 동안 그 기차를 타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 낯선 이방인들의 모습이 그 나라 사람들에게 어떻게 보였겠습니까? 너무나 우스꽝스럽고 사람들이 막 웃으면서 그렇게 그 사람들을 보면서 신기합니다. 너무나 기이한 모습이었죠. 근데 그 기차에 바로 가우초 목사님이 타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웃고 하는데 가우초 목사님이 그분들에게 다가가가지고 통역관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이분들은 누구십니까? 이분들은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온 사절단입니다. 아, 조선이라는 나라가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에 대한 궁금증을 가진 이 가우초 목사님이 이 보빙 사절단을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 그래서 조선에 대한 정보를 다 듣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 가우초 목사님이 자기가 개인적으로 조선이라는 나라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교를 해야 된다. 그래서 먼저 이천 불을 헌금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또 삼천 불을 헌금을 해서 개인 돈 오천 불을 헌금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단에서 지금 조선에 선교사를 보내고 복음을 전하는 일들은 국제 정세로 봤을 때 조선이라는 나라가 안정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굉장히 복음을 전하기가 어렵다. 그래서 지금은 시기상조다. 그런 식으로 결론을 내리니까 이 가우초 목사님이 포기하지 않고 그 인근에 있는 일본의 선교사로 활동을 하고 있었던 맥클레이 선교사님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당신이 제발 조선 땅에 가가지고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해봐라. 그래서 맥클레이 선교사님을 적극적으로 막 격려하고 독려도 하고 후원도 하고 모든 비용을 다 지불해가지고 이 일본 선교사였던 맥클레이 선교사가 조선 땅에 가가지고 이제 고종황제를 만납니다. 그래서 고종황제에게 많은 노력을 기울인 끝에 교육과 의료하는 일에 선교하는 그곳에 안에서 선교하는 것을 허락한다. 그런 윤허를 받아냅니다. 그러고 나서 이 가우초 목사님이 그 다음에 우리가 잘 아는 미국 감리교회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사라고 하는 아펜젤러를 직접 면접을 하고 교육도 하고 그리고 그를 파송을 합니다. 우리 조선으로. 그리고 아울러 스크랜튼 부인, 이화학당의 설립자인 스크랜튼 부인 모자, 스크랜튼 부인과 그 아들까지 조선 땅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결국 계속해서 이 선교 사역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나중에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한국 선교의 아버지는 가우초 목사님입니다.
여러분, 가우초 목사님의 눈에는 무엇이 보였을까요? 대륙횡단 열차를 타고 가는 그 갓을 쓰고 도포를 입고 보따리를 진 사람들이 그 나라 사람들의 눈에는 우스꽝스럽고 그저 웃음거리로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가우초 목사님의 눈에는 예수님이 필요한 영혼, 꼭 구원받아야 할 영혼으로 보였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먼저 다가갔고 그들을 집으로 초청해가지고 조선에 대한 정보를 다 들었고, 그리고 그의 오천 불을 헌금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가우초 목사님이 그때 당시에 헌금했던 오천 불이 지금으로 하면 어느 정도 규모였는가 하면요, 천팔백팔십오 년에 스크랜턴 부인이 한국에 와가지고 이제 학교와 병원, 의료 선교를 하기 위해서 부지를 마련합니다. 그 부지 마련 비용이 육백칠십 불밖에 안 됐습니다. 이 가우초 목사님이 헌금했던 오천 불의 그 돈이 어느 정도의 가치였었는가 하는 것들을 알 수가 있죠. 자기의 재산을 그냥 조선 선교를 위해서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먼 훗날 천구백칠 년에서 이십 년까지 이 가우초 목사님이 여섯 차례에 걸쳐서 조선 땅을 방문합니다. 방문할 때마다 이화학당, 배재학당, 그리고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조선기독대학을 후원했고, 그리고 조선에서 학생들 중에 똑똑한 학생들, 실력 있는 학생들이 유학할 수 있도록 또 장학금을 지원했습니다. 유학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여섯 번째 여행, 그때 당시에는 교통이 발달하지 않아서 배를 타고 주로 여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긴 여행을 하고 미국에 도착을 했지만 그 여행 여독을 이기지 못하고 그만 하나님의 품에 안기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 가우초의 목사님의 눈에는 참으로 조선의 사람들, 예수님이 필요한 영혼들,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이 보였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은 이 세상 사람들을 볼 때 제일 먼저 무엇을 보십니까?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을 볼 때 무엇을 보십니까? 사람들의 얼굴을 보십니까? 아니면 그 사람의 배경을 보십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배웠고 재산이 있고 얼마나 교양을 갖췄고 이런 것들을 보십니까? 아니면 그 영혼을 여러분들이 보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우리는 영혼을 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필요한 영혼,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는 영혼, 죽어가는 영혼이 우리 눈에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어서 이리저리 헤매는 그 불쌍한 영혼들이 우리 눈에 보여야 되는 것입니다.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삼 절 가사에 보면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면서 이리저리로 헤맬 수밖에 없고, 이 세상의 많은 영혼들이 지금 그런 상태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삼 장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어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여러분, 우리 눈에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길 찾아 헤매는 영혼들이 보여야 됩니다. 저 북한 땅에 있는 동포들이 보여야 되고, 저 아프리카에 있는 영혼들이 보여야 되고, 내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모르기에 예수님께 나오지도 않고 찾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이 보여야 됩니다. 불쌍한 영혼들이 보여야 되고 안타까운 영혼들이 보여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 눈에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직 예수님의 참 제자가 아닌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눈에 예수님이 필요로 하는 영혼, 마음속에 예수님이 없는 영혼, 참으로 길 찾아 헤매는 불쌍한 영혼들이 보이게 하시고 그 영혼들을 향한 갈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한 일, 이 분 정도 같이 간절히 기도하도록.